안녕하세요. 현재 삼천여 명의 가족분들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스포츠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베테랑 베터 라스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무료로 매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후 문의 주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스포츠 토토 및 동행복권 파워볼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모든 정보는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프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T마드리드 레반테 축구와 관련하여서 아틀레티코는 헤타페를 잡고 난 후에 리그에서의 연승을 노리고 있습니다. 레반테는 베티스전 이후 원정 일정으로 아틀레티코는 지역에서 연고팀인 헤타페를 상대로 재역전승을 거뒀습니다. 전반 선제 두 골 이후 위날과 마요랄 등에게 세 골을 허용을 하였지만 후반에서의 종료 직전 에르모소가 결승골을 넣었습니다. 선발 센터백으로 출전을 한 펠리페가 퇴장을 당하면서 어려운 경기를 하였는데 그의 공백을 메우기 위해서 들어간 에르모소가 수비 안정은 물론 결승골까지 넣었습니다. 다소 주춤하고 있던 최근이었는데 분위기를 바꿀 좋은 승리였고 쿠냐와 코레아 수아레스 등 남미산 공격진이 경기력을 끌어올렸습니다. 다음으로 레반테는 강등에 한 발 더 다가간 모습입니다. 강등권 커트라인에 있는 팀들이 최근에는 승점을 잘 가져가고 있는 것과 달리 좀처럼 반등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 베티스 전을 징계로 빠진 스트라이커 마르티가 돌아오는 점은 다행이지만 클레르크와 페이지 멜레로 등 삼선의 지원이 사라진 최근입니다. AT마드리드 레반테 이 두 곳에 있어서 아틀레티코의 승리를 보고 있는데 펠리페가 빠지는 악재가 있기는 하지만 브르살리코와 에르모소 등 사비치의 파트너로 나설 선수들이 충분하기도 하고 헤타페 전 역전승으로 분위기를 끌어올렸습니다. 레반테가 강팀을 상대로 하여서 원정에서도 수비적으로 나서지 못할 것이라는 점도 홈팀의 승리에 대한 가능성을 올려줍니다. 드폴과 펠릭스 에레라와 로디 등 주말에 휴식을 하거나 짧게 뛴 선수들이 나설 아틀레티코가 홈에서 연승을 이어갈 것 같기도 합니다. 최악의 현재를 보내게 되는 레반테는 반등이 쉽지 않기도 합니다. 다음으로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리그에서는 오 위로 패패승 패승 시메오네 감독은 챔피언스 리그에서 들어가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을 하였습니다. 그것이 지금의 현실이라고 말도 하였으며 상황을 보게 되면 매우 맞는 말이긴 하지만 아틀레티코 마드리드의 장점이 많이 퇴색이 된 상황에 있어서 이것이 현실입니다. 우선적으로 레반테를 상대로 하여서 승점 삼 점은 유력한 상황입니다. 최근에서 육 번의 경기에서 무실점에 대한 경기가 없기도 하며 퇴장이 나왔다고는 하지만 스물세 경기에서 스무 골에 그치게 되었던 헤타페를 상대로 하여서 삼 실점을 할 만큼 수비진은 완전하게 붕괴가 된 상태입니다.
유효 슈팅 네 개 중에서 세 골을 실점을 할 정도로 오블락의 부진은 나아지게 될 기미가 보이지 않는 중으로 헤타페를 상대로 하여서 경합에서 성공을 한 것과 드리블 차단에서 모두 열세를 보이기도 하였습니다. 앵마드리드 레반테의 축구 기록. 레반테가 득점력이 좋지 않은 편이긴 한데 그렇지만 수비에 대한 불안과 센터백 결장에 대한 이슈가 있어서 실점은 불가피한 상황으로 보여집니다. 수아레즈에 대한 집착는 계속되고 있는 곳으로 비록 직전의 경기에서 한 골 일 도움의 활약을 보이기는 하였는데 피지컬과 스피드를 모두 상실을 해버린 상황에서 계속해서 선발로 내보내게 되는 이유를 알고 싶을 정도로 보여집니다. 팬들은 쿠냐 펠릭스의 직전의 경기에서 공격에 대한 포인트를 기록을 한 만큼 최근에서의 폼이 매우 좋은 코레아와 호흡을 맞추는 것을 더 보고 싶어 할 것 같습니다. 최근 삼 번의 경기에서 연속적으로 멀티골을 기록을 한 만큼 득점에 대한 감각은 점점 올라오고 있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레반테를 상대로 하여서 대량으로 득점을 노릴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결장자는 그리즈만, 바스, 히메네스, 카라스코, 펠리페 선수입니다. 다음으로 레반테 리그에서는 이십일 호 패승패 패패, 최근 삼 연패로 인해서 에너지 레벨이 매우 떨어진 상태입니다. 일 승이 있기는 하지만 원정에서의 경기에서 매우 약한 마요르카를 상대로 하게 된 것이기 때문에 큰 의미를 두기에는 어렵기도 합니다. 원정에서 경기에서 이번 경기 연속으로 득점이 없기 때문에 수비 불안에 시달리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를 상대로 하여서 승리를 하기에는 어렵습니다. 앵마드리드 레반테, 이곳은 득점력이 좋은 편은 아닙니다. 기대 득점 대비를 하게 되면 득점이 밑에서 네 번째인 기록과 리그에서의 십오 위의 득점이 이를 방증하기도 합니다. 다만 직전의 경기에서 멀티로 골을 득점을 하면서 수비가 불안한 팀을 상대로 하여서는 충분하게 득점에 성공을 할 능력은 있음을 증명을 했습니다. 다만 솔다도의 퇴장으로 인해서 조커로 쓸 수 있는 카드가 줄기도 하였고 모랄레스가 무득점 기록을 세 경기로 늘렸습니다. 고메스가 직전의 경기에서 두 골을 넣기는 하였는데 리그 십사 번의 경기에서 연속으로 무실점을 기록을 하였던 선수이기 때문에 완전하게 신뢰를 하기에는 어렵습니다. 다만 상대방의 수비가 크게 흔들리고 있음을 감안하게 된다면 일 득점 정도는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이곳은 수비에 크게 흔들리는 편으로 최근 삼 번의 경기에서 연속으로 이 실점 이상을 기록을 하였습니다. 삼 실점 이상으로 대량으로 실점도 다섯 경기 중에서 세 경기나 됩니다. 베티스에게 두 골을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패한 이유도 사 실점을 내준 수비진 때문입니다. 지난 시즌부터 이어지게 된 수비에 대한 불안은 무스타피, 카세레스 등 B클럽인 경력이 있는 선수들도 해결을 해주지 못했습니다. 심지어 무스타피는 부상으로 인해서 결장이 유력한 상황으로 최근에는 아틀레티코 마드리드가 공격으로 성적을 올리고 있음을 감안하게 된다면 대량 실점 가능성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앵마드리드 레반테 축구 잘 알아보시고 좋은 결과 얻어보시길 바랍니다. 스포츠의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분석을 한다면 적중할 확률이 일 퍼센트라도 더해지는 건 사실입니다. 이제 전문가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스포츠 정보는 오직 라스티비. 많은 분들이 저를 찾아주시는 이유는 두 눈으로 보시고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